오늘은 2022년 5월 17일 화요일 나의 기쁨 나의 소망 사무엘상 6장 1절에서 7장 2절. 블레셋이 여호와의 궤를 이스라엘로 돌려보냅니다 여호와의 궤를 더 갖고 있다가는 또 무슨 일을 당할지 블레셋은 불안하기만 합니다 그러나 어떻게 돌려보내야 할지 몰라 다곤 신전의 제사장들과 복술자들, 곧 점쟁이들을 불러 방도를 구합니다 그리고 그들의 제안을 따라 금 독종 5과 금쥐 5마리를 만들어 소 2마리가 끄는 새 수레에 하나님의 궤와 함께 그것들을 싣고 이스라엘 벧세메스로 보냅니다 그리고 소가 벧세메스로 가면 하나님께서 블레셋에 재앙을 내린 것이고, 그렇지 않으면 우연한 재앙이라고 말합니다 블레셋은 끝까지 블레셋에 임한 하나님의 손을 부정하고 싶은 것입니다 한 나라의 운명이 사이비 교주들과 점쟁이들의 손에서 결정된다면 그 나라는 대단히 불안하고 위험한 나라가 될 것입니다 미래와 희망이 없는 나라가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사이비 교주들과 점쟁이들은 나라와 국민의 운명을 책임질 능력도 없고 마음도 없는 사악한 영의 지배를 받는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나라와 국민이 진정으로 평안하고 희망과 미래를 갖고 살기를 바란다면 철저하게 사이비 교주들과 점쟁이들을 배척하고 나라와 인생과 역사의 주관자 되시는 하나님을 겸손히 의지해야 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나라와 인생과 역사를 온전하고 복된 길로 인도하십니다 두 마리 소가 끄는 하나님의 궤를 실은 수레가 벧세메스로 오는 것을 본 벧세메스 사람들은 놀라고 기뻐했습니다 그리고 수레를 끈 소와 수레의 나무로 하나님께 번제를 드렸습니다 이스라엘로 돌아온 하나님의 궤를 보고 하나님께 감사와 희생의 제사를 드린 것입니다 사람이 살면서 여러 가지 이유로 기쁨을 맛보지만 그중 하나가 회복일 것입니다 모든 회복으로 인해 기쁨을 맛볼 것입니다 그 중에 최고의 회복은 말씀의 회복입니다 말씀을 되찾은 것입니다 왜냐하면 말씀은 구원의 말씀, 치유의 말씀, 영생의 말씀, 소망과 희망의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호사다마라 했던가. 벧세메스 사람들이 여호와의 궤를 들여다본 일로 인해 무려 5만 70명이 하나님께 죽임을 당한 것입니다. 한순간의 기쁨이 슬픔과 애통으로 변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왜 그렇게 하신 것일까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성도된 우리에게는 해야 할 것과 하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이 하나님의 영역을 범하지 않는 것입니다. 사람이 범해서는 안 되고 범할 수도 없는 오직 하나님의 지혜와 권한의 영역을 사람이 범하는 것입니다. 넘어서는 안 되는 경계를 넘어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자신이 말씀을 통달한 자처럼 군다거나 자신을 말씀의 아버지라 한다거나 교회를 자기 소유나 종교 비즈니스로 생각한다거나 결정적으로 자기를 재림 예수로 말하는 것은 스스로 죽음을 부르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말씀으로 날마다 자신을 성찰하고 말씀의 지도를 따라 버릴 것은 버리고 행할 것은 행하며 사는 것입니다. 아멘. 집에 있는 교회 매일 묵상의 집. 집에 있는 교회 매일 묵상의 집은 말씀과 성령으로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불러내고 천국에 이르도록 영혼을 위해 중보기도 합니다. 감사합니다.